자, 그럼 경연에 들어갈까요?
네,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들이 소개해드릴 일이 있죠.
네, 팔십일 MBC 대학가요제는 지금까지 없었던 가장 큰 규모입니다. 우선 참가 인원을 보게 되면요, 서울 경기지구 이백오십팔 개 팀에서 팔백팔십사 명, 아홉 개 지방에서 어, 이백구십오 팀 천이백삼십칠 명, 그리고 미국 남가주 아홉 팀에서 스물네 명, 그리고 제일동포 한 팀 네 명이 모두 참가 신청을 해왔습니다.
네, 여기서 일, 이 차 예선을 거친 결과 오늘 본선에는 서울 경기지구 일곱 개 팀, 지방 아홉 개 팀, 재미동포 한 팀, 제일동포 한 팀, 총 열여덟 개 팀 가운데 예순아홉 명이 불티는 경연을 벌이, 벌이겠습니다.
네, 오늘 경연의 시상 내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먼저 동상 세 개 팀에는 트로피와 장학금 삼십만 원씩이 주어지겠습니다.
그리고 은상 두 개 팀에게는 트로피와 장학금 오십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.
네, 금상 한 팀에게는 트로피와 장학금 칠십만 원.
그리고 어, 영예의 대상 한 팀에게는 트로피와 장학금 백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. 아, 네.
네, 오늘 또 이 자리 심사를 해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. 심사위원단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려야 되겠죠?
네, 한 분 한 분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일 먼저 작곡가 기록윤님이 자리를 하셨습니다.
MBC 텔레비전 민용기 제작국장님,
인기 디제이 겸 MBC 에프엠 박원웅 의원님,
경음악 평론가 서병훈님,
그리고 가수 윤복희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.
네, 그리고요 인기 디제이 이종환님,
경음악평론가 이혜성님,
그리고 한 분입니다. MBC 라디오 최규철 제작국장님.
아, 그리고 오늘 경연에서 정말 수고하실 분, 가장 중요한 임무를 띠신 분 우리가 소개를 해드려야 될 차례예요.
네, 정서봉 아따원장님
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곧 들어가겠습니다. 팔십일 MBC 대학가요제 Let's go!
팔십일 MBC 대학가요제 Let's go!